화요일 아침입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부터 오 절, 두 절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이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그 특권에 대한 내용을 여덟 가지로 언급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거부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특권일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어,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대신 지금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보통 그 이방인과 구분을 할 때는 유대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표현한다라는 것은 야곱과 관계된, 그러니까 어떤 언약과 관계된 그 이름을 드러내기 위함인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방인과 구분되는 이스라엘 유대인을 말하려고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언약 백성이라는 의미에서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것부터가 사실은 특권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제부터 여덟 가지의 특권을 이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양자 되었대요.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죠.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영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관계된 그 다 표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존재들이라는 얘기일 거고요. 자, 세 번째는 언약들입니다. 어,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과 언약을 맺으시고 야곱과 또 모세와도 다윗과도 언약을 맺으셔요. 그리고 또 뒤에 가면 새 언약도 맺으시고요. 이렇게 언약 관계 안에 있는 존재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율법이 존재하죠. 율법. 하나님께서 직접 쓰셨던, 그래서 직접 하사해 주신 율법을 소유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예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통해서 또는 더 나아가 나중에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예배에 대한 규칙을 주셨잖아요. 그것도 역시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특별함이다라는 거고요. 여섯 번째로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신다라는 약속이죠. 그래서 이 구약의 뭐 왕, 제사장, 선지자 이 모든 게 결국 메시아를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곱 번째로는 조상들이 나옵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다라고 말하는데, 이 조상들이라고 한다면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열두 지파 등등 뭐 모세, 다윗 할 거 없이 모든 조상들이 다 속할 거예요. 바로 그들이 다 유대인에게서 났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마지막 여덟 번째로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다. 예수님은 유대 혈통에서 나셨잖아요. 다윗의 혈통에서. 자, 이렇게 이스라엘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들은 여덟 가지 혹은 그 이상의 혜택들, 특별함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바울이 이러한 특별함을 언급하고 있는 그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런 특권에 속해 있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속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라는 그 종, 종족 자체는 이런 어마어마한 특권을 지니고 있지만 그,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이면 무조건 구원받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어느 교회에 속해 있다고 해서 구원을 받습니까? 아니면 어느 교회 성도라고 해서 뭐 무조건 막 은혜를 받나요? 그런 것도 아니죠. 교회의 규모가 우리의 신앙의 크기나 수준을 나타내 주는 건 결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구원이 있는 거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보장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밝혀주기 위해 이러한 이스라엘의 특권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권으로 주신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유대인들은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방금 언급했던 것처럼 정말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마땅히 믿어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고 그들이 마땅히 이르러야 할 자리에 이르지도 못했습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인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한 목적이 있잖아요. 여기 계속 뭐 양자가 되었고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 약속들, 뭐 조상들까지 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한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궁극적으로는 무슨 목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 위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하는 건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어떤 바탕들, 그런 건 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들이 특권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다 헛된 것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존재하는 모든 것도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아무런 특권도 구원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특권을 다 지니고 있잖아요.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 뭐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런 어마어마한 특권들을 누리고 갖고 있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러나 갖고 있다라는 건 의미 없다라는 거죠. 이걸 가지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살아갈 텐데 여러분 갖고 계신 그 특권들이 있죠. 많은 특권들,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기술, 능력, 달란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의미를 갖지 못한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직분, 달란트, 또 우리의 사명, 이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얼마만큼 자리 잡고 계시는지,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얼마나 깨어있는 인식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를 또 점검하시면서 이 하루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수많은 좋은 자양분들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되어야 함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숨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